이번 동작은 롤링 어퍼 바디입니다. 상체를 이용한 패턴으로 이너코어를 쓰며 어깨, 흉추 가동성 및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. 운동 자세를 취해 보겠습니다. 다리는 펴고 등은 바닥에 대고 머리 위로 손을 뻗고 눕습니다. 머리를 먼저 돌아가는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한 팔을 교차하며 고정된 팔로 넘겨줍니다. 그 힘을 이용해 몸통 하체가 따라가며 엎드린 자세로 만들어줍니다. 반대로 움직인 팔을 이용해 처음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. 머리는 항상 움직이는 팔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게 노력해줍니다. 상체를 이용한 롤링이므로 하체를 이용한 보상 패턴이 나타나지 않게 주의를 요합니다.